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투비의 허타 민혁입니다. 성분 에디터는 좋은 성분의 확실한 효과를 보장하는 성분 제일주의 스킨케어 브랜드입니다. 또 올리브영 전 매장에 입점되어 있고요. 홈쇼핑 완판 등 리얼 후기와 찐팬이 굉장히 많은 정말 핫한 브랜드입니다. 처음에는 광고를 통해서 성분 에디터를 처음 접하게 됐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접해보고 나니까 왜 찐팬이 많은지 알게 됐습니다. 제가 찐팬이 됐거든요. 그만큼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좋은 화장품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제가 모델이 되어서 정말 뿌듯하고 영광스럽습니다. 감사하게도 저를 동안이라고 어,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삼십 대가 되고 나서 느낀 점은 모공 관리가 이 동안 피부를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였어요. 모공이 제대로 관리가 안 되어 있으면 바로 주름으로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여러분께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네, 실제로도 임상 테스트를 통해서 모공 개선 효과를 입증받은 제품인데요. 그린토마토 성분이 들어가서 더욱 믿음이 가는 성분 에디터의 베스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메이크업을 자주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피지 조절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종종 팩을 하기도 하는데 이 제품, 네, 이 제품은 사용이 정말 간편하고요. 효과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피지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극적이지 않게 블랙헤드를 관리할 수 있어서 일주일에 한 번은 피지 패드로 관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효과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하나만 고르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도 딱 하나만 일단 골라보자면 저는 그린토마토 모공 패드를 고르겠습니다. 이거 정말 사용하기도 편해서 실제로도 제가 굉장히 자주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패드 한 장으로 쓱쓱 닦을 수도 있고 어, 팩처럼 이제 올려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어, 특히 요새는 패드 하나씩 다 갖고 계시잖아요. 이 그린토마토 모공 패드를 사용하시면 확실히 피부가 정돈이 되고 모공도 쫙 조여지는 느낌이 정말 좋거든요. 그린토마토 모공 앰플이랑 같이 쓰시면 정말 더 효과가 좋아서 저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비투비의 허타 민혁입니다. 제가 정말 감사하게도 성분 에디터의 모델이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이렇게 저를 동안 피부로 생각하시는 것처럼 저도 인정을 받아서 이렇게 모델이 됐는데, 제가 이 모델이 되었다는 건 정말 이 제품이 그만큼 훌륭하고 멋진 효과를 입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를 믿고 여러분도 한번 성분 에디터를 사용해 보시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랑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민혁이 될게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